수학교육론 기출분석 강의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학교육론 기출분석은 이제 문제를 단순하게 푸는 것만이 아니라 여기 이제 문제와 관련된 이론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총평을 통해서 이 문제와 아니, 문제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내용을 문제와 관련지었을 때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지를 살펴볼 거고요. 어, 그 예로서 이제 여기서는 지각적 다양성의 원리가 적용된 수업상을 주었는데요. 어, 이처럼 다른 딘즈의 수학학습 원리인 역동적 원리나 구성의 원리, 그리고 수학적 다양성의 원리에 대, 대한 수업 상황도 살펴봐야 한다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거는 단답형이기 때문에 지문이 짧아서 음, 읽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리는데요. 어, 저희가 보통 중등 임용고시 저희 수학 같은 경우에는 어, 내용학 부분이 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내용학 부분에 이제 시간을 많이 투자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학교육론의 이제 그 지문을 읽는 상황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배부, 배분하게 되면은 나중에 내용학을 풀 시간이 어, 없거나 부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얻기 위해 이 지문을 어, 어떻게 읽느냐, 그러니까 지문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강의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